오늘은 우리가 신명기 118번째 시간으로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죽음을 앞둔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 유언적 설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면서 이 33장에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하면서 그 결론적인 부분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12지파의 <clears throat> 각 지파마다 축복을 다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수룬이여. 여수룬이라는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칭과 같은 단어입니다. 의로운 자, 의로운 백성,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수룬이여 하며 부르면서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다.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 나타나셨다. 그 이유는 너를 도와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궁창을 타고 이 땅에 오셨다. 나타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시고 성막을 주시고 너희들이 광야 40년을 움직이는 동안 그 성막이 너희들의 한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셨고 너희들이 가는 길 앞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인도하셨고 반석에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너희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하시면서 이 광야 40년을 통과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들을 이 광야를 통과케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들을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부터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언약에 신실하셔서 그 언약을 이루어내시기 위해 이렇게 이 모든 일을 하시려고 너희들에게 찾아오셨고 너희들을 도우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49장에 보면 모세의 축복과 같이 야곱이 죽기 전에 그 12아들에게 축복을 하죠. 그들에게 그 분량대로 축복을 하는데 야곱이 유언적 축복을 마치고 나서 49장 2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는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막벨라 굴에다가 막벨라 굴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clears throat> 사라를 이제 매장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굴에다가 나를 좀 장사 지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볼 때 그 당시에 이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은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애굽 땅이 좋은 곳이었어요. 그리고 자기 아들이 거기에서 애굽의 총리로 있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사서 매장지를 만든 그곳에 매장되지 않아도 이 애굽 땅에서 얼마든지 좋은 곳에 매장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야곱은 애굽 땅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나를 매장해 달라고 유언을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아버지의 유언대로 야곱을 그 막벨라 굴에다 매장하고 돌아와요. 그리고 난 후에 요셉이 나중에 죽게 되었을 때 창세기 50장 24절에 요셉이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형제들에게 <clears throat> 유언을 하면서 하는 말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보시리라. 이 표현을 계속해요. 자기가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자기 형제들이 야곱 아버지와 함께 72명의 이 가족이 내려와서 이 애굽에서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그들을 돌보셨지만 이제 자신이 죽어도 하나님은 너희들을 돌보실 것이고 너희들에게 약속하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너희들을 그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실 것이다. 요셉은 그 고백을 하면서 아버지가 매장된 그곳, 그곳으로 너희들을 인도해 드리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걸 약속하셨다. 나는 여기서 죽지만 내가 죽어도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텐데 그때 나를 기억하고 내 해골을 여기에 놔두지 말고 그 땅으로 가져가 달라는 거예요. 요셉은 죽어서도 이 애굽 땅에 묻혀 있지만 나는 여기 묻힐 사람이 아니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묻혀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유언을 하고 죽어요. 야곱은 아들이 총리로 있는데도 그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인 그곳에 묻혀달라 그렇고 거기에 묻혀있고, 요셉은 죽어서 여기 묻혀있지만 나도 그곳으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죽어서라도 가야 되는 그곳, 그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이 그 땅으로 너희들을 들여보내시기 위해 돌보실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는 26절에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 궁창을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에 나타나시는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시면서 너희들을 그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애굽 땅에 내려와서 고생을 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총리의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바로왕 다음으로 가는 애굽의 총리 자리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자기가 가야 할 땅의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살았어요. 죽을 때도 그곳을 바라보며 죽었어요. 죽어서도 해골이 그곳에 묻히기를 바랬어요. 그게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고 그 언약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도 <clears throat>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27절 말씀, 오늘 본문 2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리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아멘. 이 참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그냥 대적을 멸하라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대적을 쫓으시고 그 다음 멸하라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행하시면서 그 대적들을 다 정리하시는 거예요. 다 정리해 놓으시고 마치 큰 불이 꺼지고 잔불이 남아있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잔불 꺼라 하는 것처럼, 불을 끄는 것처럼 그 미미하게 남은 그들을 정리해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쟁에 동참하게 만들고 전쟁이 뭔지 알게 하시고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난 후에 모세가 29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다윗도 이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인생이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표현을 해요. 티끌보다도 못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들을 위해 찾아오셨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러실 이유가 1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받은 우리들, 그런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행복하지 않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세상에 누가 그런 은혜와 복을 받았느냐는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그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높은 곳을 밟으리라. 그 모든 것이 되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시리라. 야곱이 묻히기를 원했고 그곳에 묻힌 그곳, 요셉이 죽어서도 묻히고 싶어했던 그곳, 그곳에 너희들이 지금 들어가는 것이다. 그 놀라운 복을 받은 너희들, 애굽의 총리로 살아도 그것보다도 더 좋은 곳이 있다는 걸 알았던 그곳, 너희들이 그곳에 가는 것이다. 그런 구원을 받은 너희들, 너희들보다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도 모두 다 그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믿고 그 땅을 바라보며 자손 대대로 그 유언을 남기고 갔어요. 모세도 그 이야기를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을 차지하게 되고 하나님이 쫓으시며 멸하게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칼이 되셨고 방패가 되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사람들은 히브리서 11장 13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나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니라. 아멘. 그렇게 우리들도 이 땅에서 뭐예요? 그 본향을 찾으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가야 할 그 땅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가 가야 할 땅이 있으며 영원히 누려야 할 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 믿게 됐고 그리고 그 땅을 이 땅에서부터 이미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보다 행복한 일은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떤 부요를 누리는 것보다 더 큰 부유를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한 군데만 읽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11장. 히브리서 11장 23절. 히브리서 11장 23절부터 읽습니다. 그 위에 보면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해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했고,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에게 그 가가들에게 지팡이로 축복했고, 믿음으로 요셉이 임종시에 이스라엘에서 떠날 때 말하며 또 자기 뼈를 위해 명했고, 그 다음 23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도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이는 뭐하심을 바라봄이라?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래서 애굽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 왕자의 칭호를 버리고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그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그 놀라운 지위와 그걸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라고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칭함을 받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이걸 알았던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모세는 자기가 그렇게 애굽에 가만히 있었으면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라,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칭호를 누리면서 정말 죽을 때까지 영광스럽게 살다가 애굽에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게 영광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게 그것이 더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40년 동안 80세부터 120세까지 광야에서 40년을 살아도 모세는 행복했던 거예요. 다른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저 모세 저거 이상한 짓 하더니 저거 완전히 인생이 망가져 버렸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세는 그게 가장 행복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 행복한 사람이다. 모세는 이미 그 행복을 알았어요. 요셉도 이미 그 행복을 알았어요. 그래서 애굽에서 총리로 살아도 그게 행복하지 않았어요. 저 가야 할 땅 그곳에 가야 행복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모세도 그걸 알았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영광스럽다는 걸 알게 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줄 알고 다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늘의 영광스러움과 복됨을 깨달은 사람들, 그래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사람들을 바로 성도라 부르고, 그런 사람들을 오늘 모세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어떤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야곱의 12아들, 12지파는 모두 다 어떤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 그 땅을 얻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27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애굽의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 하고 있지만 이미 여리고성도 아이성도 하나님이 다 뭐하게 하셨어요? 허락하셨어요. 순종하기만 하면 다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이미 소문을 들었고 다 두려워 떨며 무서워하는 상태였어요. 그런 그들을 멸하라 하셨어요.
그리고 멸하면서 그들이 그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우게 하셨어요. 약속의 땅을 우리도 이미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라 하면서 뭘 말씀하시냐면 우리 안에 여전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 대적들을 다 물리치라는 거예요. 내 안에 나의 옛사람, 그리고 세속화시키려고 하는 그 모든 세상의 풍조들, 그리고 우리를 유혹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사단의 대적들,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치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물리치며 살아가는 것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나라가 너무나 영광스럽다는 걸 알게 될 때 이 땅에서 누리는 잠시 잠깐의 낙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도 그 영광스러움이 더 복된 줄 알 때 뭐 하게 돼요? 그 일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하잖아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복되고 영광스럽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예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행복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clears throat> 엄청난 재물이나 성공을 거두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복되고 행복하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우리 에베소서 6장의 말씀 배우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내가 서 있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 만드는 것, 그것보다 복되고 영광스러운 게 없다는 걸 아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떤 사람이에요? 바보예요. 모세가 바보지 정상입니까? 바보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1장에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지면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서는 상함도 해됨도 없을 것이라. 그것이 행복의 나라예요. 메시아의 나라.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는 나라. 그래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져 가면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겠어요? 새하늘과 새 땅. 창세기에서는 그곳이 어디예요? 에덴. 기쁨의 동산, 환희의 동산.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아셀이 바로 그 기쁨이고 행복이었잖아요. 기쁨의 사람, 행복의 사람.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그 에덴이 되어가고 우리 가정이 에덴이 되어가고 우리 교회가 에덴이 되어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져 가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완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군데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8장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읽어 내려갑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처럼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일을 하신다. 그러면서 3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우리가 이런 복을 받았어요. 그러니 어찌 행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자요 우리를 위하여 뭐 하시는 자라? 간구하시는 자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걸로 끝나지 않으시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며 우리를 돕고 계시고 성령도 26절에 말하는 것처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니 그 삼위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니 우리가 행복하지 아니하냐. 다른 무엇이 행복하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나를 사랑해주고 계시는데 안 행복하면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은혜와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대적이 복종하게 하시고 그 높은 곳을 밟게 하시리라. 그 하늘의 영광스러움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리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 우리가 바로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2023년 마지막 새벽 예배 우리가 마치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께 큰 복을, 큰 은혜를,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구나. 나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거 잊지 마시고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의 조건을 가지고 모세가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을 버리고 가차없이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는 것을 더 영광스럽게 여겼던 그 놀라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의 것이 조금 있고 없는 걸로 나는 불행하고 나는 행복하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셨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다. 그 은혜를 고백하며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